와우. 뭐. 음.
음, 좋아. 그거지. 어? 좋았어. 좋았어. 어? 예. 이제 조금만 더. 야호! 잘했어. 아주 좋아.
아. 아.
아.
이를 선택해서 공격해! 완벽해! 복근 가드! 링컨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더! 더!
좋았어! 퍼펙트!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어떠냐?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헛!
운이 좋았어!
야! 더!
뚝! 안녕! 복근 가드! 링컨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운이 좋았어! 퍼펙트! 최고였어! 둘! 쓰러뜨렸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더!
운이 좋았어!
왼쪽! 완벽해! 만세 스쿼트! 엉덩이를 낮춰! 다리를 굽힌 자세를 유지해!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뭐.
음. 음.
어? 어. 와!
샤! Ready, go! 발끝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자.
폭탄에 맞으면 감점이야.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리를 굽히자. 바로 그거야. Good! 좋았어. 나이스. 대단해. 나이스.
아, 음, 음, 음.
まあ。まあ。まあ。うん。まあ。
좋아, 달리자. 골인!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まあ。うんうん。
Ma.
Ready, go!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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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킬을 선택해줘. 숙여서 비틀기! 쓰러뜨렸어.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Forward push. 좋아, 움직이자. 무릎은 살짝 굽혀도 문제없어. 오케이! 최고야! 좋았어! 좋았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잘 해냈어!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복근! 뜨거운 배틀이었어. 수고했어.
훗! 빠르게 조일수록 스피드가 올라가. 몸을 움직이니까 좋지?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개운하지? 엉덩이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음, 음. 아.
완성!